매년 여름이면 반복되는 뉴스. 최저임금을 둘러싼 노사 갈등과 막판 표결. 그런데 2025년 정부와 국회가 아예 제도 구조를 바꾸겠다고 나섰습니다. 왜 지금 어떤 방식으로 바꾸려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 최저임금 개편의 배경, 방향, 그리고 핵심 쟁점을 쉽고 구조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현재 최저임금 결정 방식은 1986년에 만든 구조로 27명의 노사공익위원이 한 번에 모여 한 해 임금을 정하는 방식입니다. 문제는 지난 10년 동안 최저임금은 89% 올랐는데 물가는 21%밖에 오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반대로 소상공인들의 월평균 소득은 최저임금 월환산액과 거의 같거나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이러니 버틸 수 없다는 목소리가 커졌고 매년 반복되는 갈등에 제도 자체를 손보자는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첫째, 결정 구조를 바꿉니다. 앞으로는 전문가위원회가 먼저 기초안을 만들고 노사위원들이 2차로 조정 의결하는 이원 구조가 유력합니다. 둘째, 공식으로 정합니다. 물가 생산성 고용률 같은 것이 지표를 활용해 산식, 즉 공식 계산 방식으로 인상률을 정하자는 겁니다. 예측 가능성을 높이자는 취지죠. 셋째, 업종별 차등도 논의 중입니다. 특히 음식 숙박처럼 인건비 부담이 큰 업종은 일괄 인상 말고 완충 구간을 두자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넷째, 보완책도 나옵니다. 최저임금만 올려서는 해결이 안 된다는 지적에 따라 정부는 근로장려금, 보험료 지원 등 패키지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노동계는 생활임금, 특고까지 적용 확대를 주장하고 있고 경영계는 업종별 여건을 반영해 달라는 입장입니다. 정부와 연구진은 임금만 보지 말고 세제와 복지를 함께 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개편안이 현실화되면 예측 가능한 임금 결정, 고용 형태의 변화, 산업별 명암, 그리고 노동 이동성 확대가 동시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식 숙박업은 자동화 시간제 전환이 빨라지고 IT나 전문직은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최저임금 개편은 단순히 숫자만 바꾸는 문제가 아닙니다. 결정 절차, 기준 공식, 보완 대책이 세 가지를 함께 손보는 작업입니다. 첫째, 매년 반복되던 노사 갈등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한 판짜기가 시작됐습니다. 앞으로는 전문가가 먼저 분석하고 노사가 그 결과를 바탕으로 조정하는 방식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둘째, 산식 도입은 예측 가능성을 높이지만 경제 위기처럼 예상치 못한 상황에는 유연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업종별 차등 적용은 현실적이지만 논란의 소지가 큽니다. 특히 음식 숙박 같은 업종엔 완충 장치를 두자는 의견이 많지만 같은 일을 해도 지역이나 업종에 따라 임금이 달라지는 건 공정하지 않다는 반론도 강합니다. 제도 설계에 따라 노동시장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금만 볼 것이 아니라 전체 소득 구조를 함께 봐야 합니다. 최저임금 인상만으로는 생활 안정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로장려금, 사회보험료 감면, 세제 지원 같은 보완 정책이 함께 작동해야 실질적인 소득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디를 봐야 할까요? 정부와 국회가 내놓을 개편안에서는 다음 네 가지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첫째, 위원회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가? 둘째, 산식에 어떤 지표가 들어가고 어떻게 적용되는가? 셋째, 차등 적용이 실제로 어디까지 도입되는가? 넷째, 세제와 보완책이 임금 외 소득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 네 가지가 최저임금 제도 개편의 성패를 가를 핵심 지점입니다. 앞으로도 구조적인 시사, 이슈 쉽고 깊게 전해드리겠습니다.